좋은 날 제 동영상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오늘이 가기 전에 좋은 일 한 가지는 생기겠죠? 인생의 새로운 시작, 소풍처럼 즐기는 삶. 우리는 평생을 가족을 위해, 그리고 우리 자신을 위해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거울 속의 낯선 얼굴은 지난 세월의 흔적을 말해주지만 마음속으로는 여전히 젊은 시절의 열정과 패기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득문득 알 수 없는 불안감이 마음 한구석을 차지할 때가 있습니다. 과연 내가 잘하고 있는 걸까? 내가 아는 세상이 흔들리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의심이 싹트는 순간 우리는 스스로에게 묻게 됩니다. 이 글은 바로 그런 중년들의 불안과 궁금증을 해소하기 위해 인생을 소풍처럼 마음 편하게 사는 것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해석하고 실천해야 하는지에 대해 상세하게 해설해 드릴 것입니다. 막연한 걱정 대신 정확한 지식을 바탕으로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함께 고민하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인생을 소풍처럼 마음 편하게 사는 것은 단순히 즐겁게 사는 행위를 넘어 우리의 삶의 가치와 태도를 돌아보게 하는 중요한 계기입니다. 우리가 느끼는 불안은 결코 개인적인 실패가 아니라 변화하는 시대의 흐름 속에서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감정을 외면하지 않고 용기를 내어 직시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 세월 동안 수많은 파도를 헤쳐왔습니다. 이 파도 또한 우리 삶의 한 부분일 뿐입니다. 막연한 두려움 대신 정확한 지식과 현명한 판단으로 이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지혜를 함께 찾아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지난 세월이 쌓아준 경험과 지혜라는 든든한 무기가 있습니다. 이 무기를 가지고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도 우리의 삶을 굳건히 지켜낼 수 있습니다. 이 여정은 혼자가 아닌 우리 모두가 함께하는 여정입니다. 마음의 짐을 내려놓고 새로운 길을 걷다. 우리는 평생을 가족과 사회를 위해 헌신하며 살아왔습니다. 팍팍한 삶의 무게는 우리 어깨에 묵직한 짐처럼 쌓였고 그 짐을 짊어지고 쉼없이 달려왔습니다. 이제 거울 속의 낯선 얼굴은 지난 세월의 흔적을 말해주지만 마음속에는 여전히 젊은 시절의 열정과 패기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득문득 알 수 없는 불안감이 마음 한구석을 차지할 때가 있습니다. 과연 내가 잘하고 있는 걸까? 내가 아는 세상이 흔들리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의심이 싹트는 순간 우리는 스스로에게 묻게 됩니다. 이 글은 바로 그런 중년들의 불안과 궁금증을 해소하기 위해 인생을 소풍처럼 마음 편하게 사는 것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실천해야 하는지에 대해 상세하게 해설해 드릴 것입니다. 막연한 걱정 대신 정확한 지식을 바탕으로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함께 고민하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인생을 소풍처럼 마음 편하게 사는 것은 단순히 즐겁게 사는 행위를 넘어 우리의 삶의 가치와 태도를 돌아보게 하는 중요한 계기입니다.
우리가 느끼는 불안은 결코 개인적인 실패가 아니라 변화하는 시대의 흐름 속에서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감정을 외면하지 않고 용기를 내어 직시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 세월 동안 수많은 파도를 헤쳐왔습니다. 이 파도 또한 우리 삶의 한 부분일 뿐입니다. 막연한 두려움 대신 정확한 지식과 현명한 판단으로 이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지혜를 함께 찾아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지난 세월이 쌓아준 경험과 지혜라는 든든한 무기가 있습니다. 이 무기를 가지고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도 우리의 삶을 굳건히 지켜낼 수 있습니다. 이 여정은 혼자가 아닌 우리 모두가 함께하는 여정입니다. 흔들리는 관계, 마음의 체력과 함께하는 현명한 판단. 인생을 소풍처럼 살아간다는 것은 복잡한 세상 속에서 우리 삶의 관계를 현명하게 다루는 지혜를 의미합니다. 관계의 불안정은 단순히 사회적인 문제를 넘어 우리의 삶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마음의 체력은 단순히 심리적인 안정감을 넘어 우리 마음속의 깊은 힘을 키워줍니다. 내가 왜 이렇게 힘들어야 할까? 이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되는 걸까? 하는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히기 쉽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이 우리를 힘들게 할 때일수록 마음의 근육을 단련해야 합니다. 건강한 마음은 위기를 이겨내는 가장 큰 원동력이며 우리의 삶을 다시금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자기 수용과 자기 연민으로 마음을 다독여주세요. 인생의 어려움에 처한 자신을 탓하거나 원망하지 마세요. 그동안 열심히 살아온 당신의 삶에 정말 고생 많았어라고 따뜻하게 말을 건네보세요. 자신의 약해진 모습을 인정하고 그 아픔을 부드럽게 감싸 안는 별표 별표, 자기 연민, 별표 별표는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는 첫걸음입니다. 나는 왜 이렇게 약해졌을까라고 자책하기보다는 이 또한 나의 삶의 일부라고 받아들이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작은 행복을 찾으세요. 아무리 힘들더라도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나간 세월을 후회하거나 다가올 미래를 너무 불안해하기보다는 현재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며 순간을 즐기는 마음을 가지세요. 거창한 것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따뜻한 햇살, 맛있는 음식 한 끼, 사랑하는 사람과의 통화 등 소소한 일상 속에서 행복을 찾아보세요. 감사하는 마음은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아름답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취미 활동으로 삶의 활력을 되찾으세요. 인생의 어려움으로 인해 삶의 활력을 잃었다면 이제는 새로운 취미를 찾아보세요. 독서, 영화 감상, 산책, 명상 등 다양한 활동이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우리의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주고 삶의 만족도를 높여줄 것입니다. 전문가와의 상담으로 마음의 짐을 덜어내세요.
혼자서 감당하기 힘든 마음의 짐이 있다면 심리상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전문가는 우리의 마음을 정확히 파악하고 가장 효과적인 해결책을 제시해 줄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은 결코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가족과의 소통은 삶의 따뜻한 버팀목. 인생의 어려움으로 인해 가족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려 혼자 끙끙 앓지 마세요. 요즘 마음이 힘들다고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가족의 따뜻한 이해와 격려를 구해야 합니다. 따뜻한 가족 관계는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가장 큰 자산입니다. 인생의 어려움은 분명 우리 삶의 큰 숙제이지만 이 숙제를 계기로 인생의 진정한 가치와 풍요로운 삶의 의미를 되새길 수 있습니다. 단순히 관계 문제를 극복하는 것을 넘어 우리의 정신적 건강과 행복을 위한 삶의 지혜를 함께 나누어 봅시다. 지금부터의 현명한 노력들이 우리의 남은 인생을 더욱 빛나게 해줄 것입니다. 재정의 파도, 마음의 평화와 함께하는 현명한 재정 관리. 인생을 소풍처럼 살아간다는 것은 재정적인 어려움 속에서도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는 지혜를 의미합니다. 재정적인 문제는 우리의 삶을 파탄으로 이끄는 가장 큰 위협입니다. 나는 괜찮겠지라는 막연한 생각보다는 지금부터라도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기 위한 현명한 재정 지킴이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재정 상태 점검은 필수입니다. 재정 관리에 대한 대처는 우리의 재정 상태를 파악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정기적으로 가계부를 작성하고 자산, 부채, 수입, 지출 등 우리의 재정 상태를 점검해야 합니다. 이는 우리의 재정 상태를 파악하고 효율적으로 자산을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부채 관리를 우선순위에 두세요. 재정 문제는 노후 파산의 가능성을 높입니다. 노후를 위한 재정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우리는 경제적 어려움에 직면하게 됩니다. 부채를 관리하는 것을 우선순위에 두어야 합니다. 정부 지원 부채 조정 프로그램, 개인회생, 파산 등 다양한 방법을 고려하여 부채를 해결하고 우리의 재정적 자유를 되찾아야 합니다. 비상금을 준비하세요. 재정 문제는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비상금을 준비하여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비해야 합니다. 이는 우리의 삶을 더욱 안정적이고 행복하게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재정 전문가와의 상담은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노후 준비는 복잡하고 어려운 문제가 많습니다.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하기보다는 재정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재정 전문가는 우리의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고 가장 효과적인 노후 대비 전략을 제시해 줄 수 있습니다. 삶의 가치관을 재정립하세요. 재정적인 어려움은 우리의 삶의 가치관을 변화시킵니다. 돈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과연 진정한 행복은 어디에 있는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돈이 아닌 나의 삶에 집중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정보의 중요성은 필수입니다. 재정정보는 우리의 삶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는 우리에게 정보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합니다. 좋은 날 제 동영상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오늘이 가기 전에 좋은 일 한 가지는 생기겠죠? 60세, 인생의 새로운 출발선. 우리는 60년이라는 긴 시간을 쉼없이 달려왔습니다. 젊은 시절의 꿈을 쫓아 가족의 행복을 위해, 때로는 사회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앞만 보고 달려왔습니다. 거울 속의 낯선 얼굴은 지나온 세월의 흔적을 말해주지만 우리 마음속에는 여전히 뜨거운 열정과 새로운 것에 대한 갈망이 남아있습니다. 이제 60세는 삶의 끝이 아니라 자신을 위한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출발선입니다. 인생을 소풍처럼 설레는 마음으로 사는 것은 더 이상 막연한 바람이 아니라 우리가 직접 만들어갈 수 있는 현실입니다. 이 글은 60세가 된 우리들이 어떻게 하면 남은 인생을 불안과 걱정 대신 설렘과 기쁨으로 채울 수 있을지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막연한 두려움 대신 지난 세월이 쌓아준 경험과 지혜라는 든든한 무기를 가지고 앞으로의 삶을 스스로 개척해 나가는 방법을 함께 찾아봅시다. 이 여정은 혼자가 아닌 우리 모두가 함께하는 여정입니다. 첫 번째 소풍, 몸과 마음의 건강 챙기기. 소풍을 떠나기 전 가장 먼저 챙겨야 할 것은 튼튼한 몸과 건강한 마음입니다. 60세 이후의 삶은 젊은 시절과는 다르게 건강이라는 가장 중요한 자산을 현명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하지만 건강을 챙기는 것이 단순히 병원에 다니는 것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일상을 기쁨으로 채우는 작은 노력에서 시작됩니다. 규칙적인 운동으로 활력을 되찾으세요. 걷기, 등산, 수영 등 자신이 즐길 수 있는 운동을 꾸준히 해보세요. 거창한 목표를 세우기보다 매일 조금씩 움직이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몸이 가벼워지고 활력이 넘치면 자연스럽게 마음에도 긍정적인 에너지가 가득 찰 것입니다. 건강한 식단으로 몸을 보살피세요. 젊은 시절의 자극적인 음식보다는 신선한 채소와 과일, 통곡물 위주의 식단을 선택하세요.
영양가 있는 음식을 직접 만들어 먹으며 스스로를 보살피는 것은 몸뿐만 아니라 마음에도 큰 위안을 줍니다. 정신적 건강을 위한 나만의 시간을 가지세요. 명상, 독서, 좋아하는 음악 듣기 등 혼자만의 조용한 시간을 가지는 것도 중요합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멈춰 서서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시간은 우리 마음의 평화를 찾는 소중한 기회가 됩니다. 두 번째 소풍, 새로운 배움에 도전하기. 소풍을 떠날 때 새로운 풍경을 기대하듯 60세 이후의 삶은 새로운 배움으로 가득 채워질 수 있습니다. 젊은 시절 바쁜 생활 때문에 미처 시도해보지 못했던 것들에 도전해보세요. 배움은 우리의 삶에 활력을 불어넣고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평생학습으로 지식의 폭을 넓히세요. 관심 있는 분야의 강의를 듣거나 온라인 강좌를 수강해보세요. 인문학, 역사, 미술 등 다양한 분야를 탐험하며 지식의 즐거움을 느껴볼 수 있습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과정은 우리의 뇌를 활성화하고 삶에 대한 호기심을 유지하게 해줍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세상과 소통하세요. 스마트폰, 컴퓨터 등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손주들과 메시지를 주고받고 SNS를 통해 친구들과 소통하며 세상과 연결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은 우리의 삶을 더욱 편리하고 풍요롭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취미를 통해 재능을 발견하세요. 그림 그리기, 악기 연주, 글쓰기 등 자신만의 취미를 가져보세요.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것을 넘어 잠재된 재능을 발견하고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됩니다. 세 번째 소풍, 관계의 숲을 가꾸기. 소풍은 혼자 떠나는 것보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할 때 더욱 즐겁습니다. 60세 이후의 삶은 관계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닫는 시기입니다. 지난 세월 동안 쌓아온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가며 삶의 숲을 더욱 풍성하게 가꿔나가야 합니다. 가족과의 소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세요. 바쁘다는 핑계로 미뤄왔던 가족과의 시간을 늘리세요. 자녀와 손주들에게 먼저 연락하고 함께 식사하거나 여행을 떠나는 시간을 가지세요. 가족과의 따뜻한 소통은 우리의 삶을 지탱해주는 가장 든든한 버팀목입니다. 오래된 친구들과의 우정을 돈독히 하세요. 함께 늙어가는 친구들과 자주 만나 지난 추억을 나누고 서로의 삶을 응원해주세요. 때로는 아무 말 없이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큰 위안이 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공동체에 참여하고 관계를 넓히세요. 봉사활동, 동호회, 종교 모임 등 다양한 공동체에 참여해보세요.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교류하며 새로운 즐거움을 찾을 수 있고 서로에게 의지하며 삶의 어려움을 함께 극복해 나갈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소풍, 경제적 자유를 향한 현명한 여정.
소풍을 떠나기 전 여행 경비를 챙기듯 안정적인 노후를 위해서는 현명한 경제적 관리가 필수입니다. 하지만 노후 준비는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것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을 더욱 자유롭게 만드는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재정 상태를 점검하고 미래를 계획하세요. 정기적으로 가계부를 작성하고 자산, 부채, 수입, 지출 등 우리의 재정 상태를 점검해야 합니다. 이는 우리의 재정 상태를 파악하고 효율적으로 자산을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부채 관리를 우선순위에 두세요. 부채는 노후 파산의 가능성을 높이는 가장 큰 위협입니다. 부채를 관리하는 것을 우선순위에 두고 정부 지원 부채 조정 프로그램, 개인회생, 파산 등 다양한 방법을 고려하여 부채를 해결하고 우리의 재정적 자유를 되찾아야 합니다. 재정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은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노후 준비는 복잡하고 어려운 문제가 많습니다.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하기보다는 재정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재정 전문가는 우리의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고 가장 효과적인 노후 대비 전략을 제시해 줄 수 있습니다. 자신만의 의미 있는 일을 찾아보세요. 정년퇴직 후에도 경제활동을 이어가는 것은 우리의 삶에 활력을 불어넣고 경제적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젊은 시절의 경험과 지혜를 활용하여 새로운 분야에 도전해보거나 재능을 나누는 의미 있는 일을 찾아보세요. 인생을 소풍처럼 설레는 마음으로 사는 것은 결코 막연한 꿈이 아닙니다. 지난 세월이 쌓아준 경험과 지혜를 발판 삼아 지금부터라도 새로운 삶의 계획을 세워보세요. 당신의 남은 인생은 충분히 아름답고 의미 있는 여정이 될 수 있습니다.